이제 그러면 상대평가 5등급 기준으로 바뀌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제 뭐 하면 당연히 1등급은 손해죠. 근데 2등급인 아이는 너무 좋죠. 1등급이 됐으니까. <laughs> 근데 밑에 애들은 더 최악이에요. 하위권끼리 다 붙어서 난 하위권이 돼버려 그냥. 애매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단계라서 무조건 좋은 것만 아니에요. 그래서 제일 잘하는 애와 제일 못하는 애가 최악인 상황인 거 있죠. <laughs> 네, 그런 상황이어서 오히려 애매하게 2등급인 경우가 되게 2등급이 되게 좋은 경우인 거고요. 그리고 변화는 요 정도로 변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급은 이득을 보죠. 그런데 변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상위권 밀도 자체가 조금 낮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랑 이렇게 이제 3등급 같은 경우는 자기 등급이 애매해져요. 갑자기. <laughs> 잘못하면은 완전 바닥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애매하고 2등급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구간이 좀 넓어지면서 되게 경쟁적으로 싸우게 되는. 근데 지금 보면 정규 분포표에서 우리가 가운데 지점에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금 대학 갈 때 엄청난 경쟁이 있을 예상으로 이제 예상을 보여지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게 중요해지냐 그러면 사실 학종 비교과 능력하고 수능인 거예요. 그래서 수능은 다 맞아야 <laughs> 되는 거고 진짜. 근데 학종의 문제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그 교육 과정에 있어서 그러한 수행평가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다 계속 올라오고 정말 중요해지는 이유는 이 전 세계가 그렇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내용에서 학종에서는 비교과 내용에 선생님들이 언급해 준다든지 과목에 대한 연계성을 이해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얼만큼 포용력이 있는 지식인의 입장을 보여주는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나와서 그러니까 그 중요도가 더 높아진다 이런 거고, 뭐 논술 서술평가도 당연히 대학별고사.